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책하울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박스는 지니님이 붙이신 박스입니다. 지니님이 여름방학을 일주일 정도 제주로 오시기로 했어요. 좀 무거운 짐을 미리 붙이셨다고 하는데 오! 조그만 뜨개실 가위가 있네요. 그런데 지니님의 짐을 왜 뜯냐? 여기에 저한테 주실 책들도 있다 하여 뜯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최근에 가족여행으로 대만을 다녀왔는데 식당에서 맥주를 시킬 때마다 아주 작은 맥주 유리잔이 있더라고요. 갖고 싶어서 좀 둘러봤는데 너무 관광객을 위한 디자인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를 하였는데 저보다 비행기 시간이 좀 늦었던 지니님이 공항에서 샀다. 어, 관광객을 위한 거긴 한데 <laughs> 그래도 이쁘다. 너무 이뻐요. 여기 타이베이 그리고 사원, 밀크티, 샤롱바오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림 유리잔입니다. 여행 갈 때 부피 부담 없는 작은 이런 술컵들을 구매하면 이용할 때마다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저도 그 행복을 몰랐는데 일전에 일본 여행이었나를 다녀온 동생이 술잔을 선물해 준 거예요. 그거 <laughs> 아직도 열심히 쓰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저도 여행 가면서 이렇게 술컵을 종종 사곤 한다. Thank you. 다음으로 <laughs> 지니님의 친구분이 손수 채집하고 또 말린 제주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파스타 해달라 마음으로 넣으셨다고 합니다. <laughs> 많이 해줄게. <laughs> 이거 도서관에서 문학동네에서 안녕이라 그랬어를 봤는데 어? 내가 살 필요는 없는 책이다. 왜냐면 분명 지니님이 구매할 책이기 때문에.
안녕이라 그랬어.
어... 근데 이거 엄마가 살 거야 분명. <laughs> 그런데 지니님은 제 그 도서전 브이로그를 보고 나서야 신간 소식을 들었고 영상 보면서 주문했다 하더라고요. <laughs> 이것 또한 이제 지니님이 구매해서 읽고 준 책인데 작가님의 이 산문집을 또 아직 안 읽었어요. 지니님의 최애 작가 중 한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덕분에 이 이쁜 책을 갖게 되었다. 백수린 작가님의 아주 오랜만에 행복하다는 느낌. 이 책은 제가 지니님께 클럽 창비 선물 드렸거든요. 거기서 선택도서로 읽은 책인데 너무 즐겁게 읽었대요. 지니님이 또 백수린 작가님 좋아하셔서 여기 있다. 눈부신 안무를 이 년 전인가? 지니님이 북클럽 문학동네에서 또 선택도서로 받고 읽으신 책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건 산문집인가? 어, 에세이네요. 이렇게 세트로 읽자! 나야. <laughs> 아, 완전 그냥 저를 위한 박스였네. 지니님이 이제 제주에서 일주일 있는 동안 또 영어 공부하신다고 토익 책을 이렇게 넣으셨네요. 지니님이 매해 토익 시험을 보세요. 시험이라는 목표를 두고 공부를 하면 훨씬 잘 된다 하더라고요. 지니님 박스 끝! 그런데 저 책들은 또 뭐냐? 무엇이냐? 왜 이렇게 또 책이 많아졌냐? 아니 여러분, 제가 책 선물을 받지 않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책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군가 이렇게 선물 줄 때 책 선물 혹시 좋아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책을, 그것도 제가 없는 책을 선물 받으면 진짜 나이스 선물이겠지만 그게 아닐 경우 거절하기도 애매하고, 또 이걸 또 선물을 받았는데 안 읽기도 그렇고, 또 책이라는 게 진짜 서너 시간 이상의 시간을 써야지만 끝이 나잖아요. 참 여러 복합적인 이유로 제가 현실에서 책 선물을 받지 않는 걸 선호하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이 북튜브를 운영하면서 똑같이 책 선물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떤 마음인지 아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이 책들은 무엇이냐면 제가 어, 서평을 신청하거나 너무 읽고 싶어서 어, 광고를 진행했던 그 담당자분께서 광고도서 보내주면서 또 원하는 책 있냐? 골라라! <laughs> 제가 고른 책을 보내주신 경우 그 광고도서를 받았는데 제 취향일 것 같은 책을 같이 넣었다. 부담 없이 읽거나 말거나 하셔라. <laughs> 그렇게 편지와 함께 책을 또 보내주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이유로 모아진 책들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뒷줄에도 또 책이 쌓여있거든요. 이 책들은 들어온 책만큼 제 서재에서 나가줘야겠다. <laughs> 여튼 그렇게 들어온 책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인스타 서평 이벤트 신청해가지고 당첨된 황정은 작가님의 작은 일기입니다. 제가 황정은 작가님의 마지막 책을 진짜 오래됐구나. 디디의 우산이 마지막이에요. 이천십구 년? 놓친 작가님의 책이 몇 권이야 그럼? 그 사이 작가님의 책들 한번 볼까요? 궁금하니까. 근데 작은 일기를 신청한 이유는 계엄과 탄핵 사이에 쓴 일기예요. 그래서 너무 읽고 싶었고요. 또 얇고. 아, 저는 이렇게 가제본 서평용으로 받았는데 실제 표지가 진짜 예쁘다. 번진 빛 모양이네요. 아, 촛불 디자인이다. 어, 연년세세라는 연작소설, 일기 에세이. 아, 그 일기도 읽어보고 싶네. 백의 그림자. 여러 앤솔로지에도 그간 참여하셨고. 그 밤에. 아, 계엄 당일도 생각난다. 그때의 충격은 이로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십이월 삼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 이디스 워튼의 이선 프롬을 읽기 시작했다. 아, 맞다. 이선 프롬 하니까 여러분 제가 읽었다고 생각했는데 안 읽었더라고요. 그냥 깨끗하게 있어요. 즉 저는 이디스 워튼의 여름만 읽은 사람이었어요. 멍충이. 아무튼 도입부에서 관찰자의 시선으로 묘사된 이선 프롬의 고독과 고립에 마음 아팠다. 눈과 고독, 고립된 삶, 내가 아는 겨울을 닮은 이야기들의 마음이 흔들린다. 이번 겨울엔 소설을 많이 읽고 싶다. 겨울에 읽어야 할 책인가 보네요. 써놔야겠다, 잊지 않게. 겨울 읽을 것. 겨울에 읽을 것. 이걸 또 안 보면. 오늘은 원고지 다섯 매를 썼는데 밤에 한 번 더 보면서 다듬고 싶다. 오후 열 시 삼십사 분 계엄.
십이월 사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 십사 분. 네 시간쯤 잤을까? 새벽에 눕자마자 잠들었다. 국회 앞으로 갔어요. 원고로 돌아갈 수 없어 일기로 들어왔다. 오늘 뭔가를 쓸 수 있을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둘째 주. 지금으로선 이름을 붙이지 못할 이 기간의 불안과 울분을 어떻게 기록해야 할까? 감히. 혼란이 어느 정도 가시고 나니 이 말만 입속에 줄곧 서있다. 감히. 감히 정말. 내 마음 들키지 않게. 강석희 연작 소설집. 표지 퀴즈였나? 퀴즈 이벤트를 보면 그렇게 신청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복숭아인가? 여름 테마의 소설. 지리멸렬한 성장의 시기. 소란한 마음을 감추고 귀엽고 사랑하고 많은 우리의 시절에 대하여. 최근 너무 사랑하는 친구 한 명이 너무 시끄럽다고. 세상도 자기 마음속도 모든 게 시끄러워지는 계절인가 봐요. 고요하기가 너무 어려워. 모든 게 싱그럽고 초록초록해서 그런가 봐요. 다 머물러 있지 않고 성장하는 것 같고 바삐 어딘가로 뛰어가는 것 같은 그런 계절? 그래서 여름이 되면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나 봐요. 저희의 그런 소란한 마음을 잠재워주기 위해서. 어쩜 제목도 내 마음을 들키지 않게야. 너가 말했었지. 사랑에 빠진 사람과 달리기를 하는 사람의 심장박동은 닮았다고. 홀로 달리는 이가 지나간 자리에는 반드시 사랑의 흔적이 남는다고. 재밌겠다. 이것도 여름에 읽을 책이 되겠네요. 당첨되었으니 빨리 읽어야죠. 도리를 다 해야 돼요. 이거랑 제가 그때 클럽 창비로 선택했던 도서 최지은 작가님의 우리의 여름에게 같이 읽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표지 페어링? 두께 페어링? 페어링에서 읽을 책들이 많네. 다음으로는 이것도 서평 이벤트 신청해서 받은 책인데요. 그녀를 지키다. 장 바티스트 앙드레아 장편소설. 이동진. 지난 몇 달 혹은 거의 일 년 사이에 내가 읽은 소설 중 최고. 근데 이동진 평론가님이 최고라고 했으면 페이지 터너가 아닐 수도 있지 않나? <laughs> 근데 아니겠죠? 왜냐면 제가 이 책 소개를 읽고서 무조건 읽고 싶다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리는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유폐하는 겁니다. 가난한 가정에서 왜소증으로 태어난 미모는 아버지의 사망으로 석수장이 알베르토에게 맡겨지게 된다. 어느 날 미모는 알베르토를 따라 이탈리아의 명문가인 오르시니 가문에 일을 하러 갔다가 창백한 피부에 새빨간 입술을 가진 아름답고 지적인 소녀 비올라를 만나고 심장에 동요를 느낀다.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꿈인 비올라와 미켈란젤로보다 위대한 조각가가 되길 원하는 미모는 서로를 영혼의 형제로 여기고 꿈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한다. 한편 이탈리아는 무솔리니 치하에서 파시즘이 득세하면서 혼란에 빠지는데 주인공이 너무 사랑스럽대요. 읽으신 분 계실까요? 근데 서평 이벤트 신청한 거라 어차피 읽어야 되는데 좀 두꺼워서 응원이 좀 필요해요. <laughs> 다음으로는 여러분 교보문고가 imprint 그 브랜드를 갖고 있는 거 아세요?
거기 담당자분께서 보내주셨거든요. 다 페이지터너. 제가 최근에 가족살인이라는 추리소설을 읽었는데 어, 갑자기 막 도파민이 돌면서 서늘하면서도 플롯이 아주 잘 짜여진 책들이 읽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광고 도서 외에 함께 담아준 책들이 너무 궁금해졌는데요. 소년. 노벨 문학상 수상작가 가와바타 야스나리의 숨겨진 문제작. 표지가 너무 신기해요. 뭔가 그라데이션으로 번진 튤립? 제가 또 문제작 이 단어 참 좋아하거든요. 한 소년이 또 다른 아름다운 소년을 사랑합니다. 그를 향한 애착과 욕망 사이에서 번민한다. 그리고 그때의 일기와 편지를 소설로 써내려간다. 나는 너를 사랑했다. 너도 나를 사랑했다고 해도 좋다. 어, 근데 이 질감이 너무 특이하다. 제가 일기 형태로 된 소설을 좋아하는데 예를 들면 살인자의 기억법? 이 책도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노간주 나무. 공포소설 같은데 나를 죽이려고 했던 내 엄마가 이제 내 아들을 죽이려 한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손자를 죽이려 한다. 나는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에서 추락해버렸다. 실수로 발을 헛디딘 게 아니었다. 누군가 날 밀었다. 그 여자였다. 날 낳아준 여자. 이십 년 전에 나를 버린 내 엄마였다. 호수와 암실? 무슨 내용일까? 일상을 잠식하는 유채색의 공포를 담은 앙스트 시리즈의 책이래요. 촬영 현장에서 자신을 희롱하는 스태프를 복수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 주인공. 그리고 학교 여자애들을 꾀어내 성매매를 시키고 지금은 공포 컨셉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또 다른 타깃에게 스폰을 안전하고 있을지도 모를 또 다른 주인공. 어떤 내용인지 책 소개가 명확하지 않아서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에메르의 거미, 치넨 미키토. 오, 표지가 <laughs> 일본 표지 느낌이에요. 사람을 잡아먹는 금기의 숲. 그곳에는 지옥에서 온 괴물이 산다. 악한 신이 산다고 출입조차 꺼려졌던 황천의 숲이 있는데 거기에 대형 리조트 개발이 시작된 거예요. 그런데 공사 인부들이 처참한 몰골로 살해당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일본 신화, 의학, 생물학을 기반으로 한 치넨 미키토의 첫 호러 미스테리. 오, 이미 유명한 작가님인데 호러 미스테리를 처음으로 냈대요. 재밌겠다. 그리고 히가시노 게이고 사십 주년 고다이 스토무가 시작하는 새로운 시리즈? 고다이 스토무가 누군데? 아, 형사. 아, 추리소설이겠군요. 유명 정치인과 전직 배우 부부의 집이 불타고 두 사람은 주검으로 발견된다. 부검 결과 두 사람의 사인이 교살로 밝혀지면서 대대적인 수사본부가 꾸려진다. 진전이 없는 가운데 범인의 협박 편지가 도착하며 사건은 더욱 미궁에 빠진다. 왜 편지를 보내? 한편 사건을 맡은 고다이 형사는 뜻밖의 인물에게 의문을 품기 시작하는데 어, 저의 마지막 히가시노 게이고가 뭐였을까? 그 십자가? 라플라스 마녀인가? 하여튼 좀 오래되었어요. 그러니까 읽게 되면 진짜 오랜만에 읽는 히가시노 게이고 정말 두껍다, 그쵸? 읽으신 분 계실까요? 아니면 제가 읽고 다음은 제가 에이머 토월스의 테이블 포 투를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전작을 그때 읽었었잖아요. <laughs> 근데 담당자분께서 골라봐라 <laughs> 해가지고 진짜 골랐어요. 꺄! 우선 예소연 작가님의 영원의 빚을 져서. 제가 예소연 작가님의 다른 책을 문학동네 북클럽 선택도서 아직 안 읽었거든요. 요거 이렇게 페어링해서 얼른 읽어봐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문학의 핀 시리즈 좋아하는데 저의 최애 작가 중 한 분이시죠. 연여름 작가님의 부적격자의 차트도 핀 시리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바로 골랐습니다. 상상은 금지되고 꿈은 병증이 되며 감정조차 오류로 치부되는 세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위픽 시리즈 좋아하잖아요. 연여름 작가님 거 아직도 안 뜯었거든요. 제가 어느 날 이거 뜯으면 그날 좀 슬픈 날? 그래서 이 책도 아, 너무 아끼고 싶으면서도 읽고 싶고 너무 좋을 걸 이미 알아서. 그러니까 연여름 작가님이 원래 에스에프 작가님이 아니에요. 원래 순문학을 쓰셨다가 에스에프를 쓰셨거든요. 그런데 작가님의 에스에프 세계관도 엄청난 거지. 늘 대만족하면서 작가님의 글들을 읽고 있는데, 그런데 핀 시리즈가 여러분 사실 앉아서 한, 한 두 시간 정도면 읽을 수 있어요. 이 판형이 보시면 이렇게 좁아요. 그래서 술술 읽을 수 있거든요. 위픽은 읽고 나서 좀 아쉬움이 있거든요. 근데 핀 시리즈는 그걸 좀 해소해줘요. 단편보다는 길고 경장편보다는 또 짧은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판형인 것 같기는 해요. 너무 짧지도 않고 너무 길지도 않은. 이렇게 저의 슬픈 날 회복을 담당해줄 책이 두 권이 생겼다. 다음으로 핀 시리즈의 또 다른 책을 보내주셨는데 여러분 순정 만화 표지 같죠? 돌아온 아이들. 삼십 년 전 실종된 고모가 돌아왔다. 사라졌던 그 모습 그대로. 삼십 년 전인데 늙지도 않은 얼굴? 판타지적인 요소가 가미된 거겠죠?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재밌겠다. 위픽 그리고 핀 시리즈 진짜 다 한번 부셔보고 싶은 시리즈들입니다. 다음으로 진짜 제가 궁금해서 신청한 책들인데요. 순정 만화 X 에스에프 소설 시리즈. 순정 만화랑 에스에프를 콜라보한 책이에요. 우선 첫 번째, 라비엔 폴리스 이천사십구 박예진 작가님 책. 어? 강경옥 만화가의 라비엔 폴리스의 재해석이래요. 원작의 매력을 충실히 재현하면서도 새 시대에 맞는 새 작품을 낳는다. 그리하여 기존의 팬은 물론 초면인 사람까지 매혹한다. 작가의 말에서 나 말고도 라비엔 폴리스를 원할 작가가 있을 가능성이 높았다. 선점해야 했다. 라비엔 폴리스를 하고 싶었다. <laughs> 라비엔 폴리스여야 했다. 이 컨셉이 너무 독특해가지고 읽고 싶어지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캐릭터 소개가 있어요. <laughs> 너무 재밌겠다. 그런데 에스에프야. 와, 에어컨 아래에서 여러분 간식 먹으면서 읽기 딱 좋은 책 아니에요?
그리고 이 시리즈를 발견할 수 있었던 거는 듀나 작가님의 이천이십삼 년생. 제가 듀나 작가님의 책들도 꽤 읽었는데 오랜만에 읽게 되는 거거든요. 그 순정 만화 원작은 신일숙 만화가의 천구백구십구 년생이래요. 노스트라무스가 지구 종말을 예언한 천구백구십구 년에 초능력을 가진 아이들이 갑자기 태어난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생에서도 이천이십삼 년에 초능력을 가진 아이들이 갑자기 태어난다. 다음으로는 달의 뒷면을 걷다, 전혜진 작가님. 내가 좋아하는 작가님인데 너무 웃긴다. 책 고르라고 했는데 에스에프만 몽땅 고른 척. <laughs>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에스에프 앤솔로지가 여러 권 있긴 한데 그 중에 이제 책의 가치다, 그리고 이토록 아름다운 세상에서가 있거든요. 거기에 또 참여한 작가님이에요. 작가님이 쓴 소설집은 없나? 있구나. 여성 귀신이 되다. 이 책은 권교정 만화가의 제멋대로 함선 디오티마를 재해석한 거래요. 천재 물리학을 기반으로 확장한 상상력이 에스에프가 얼마나 순정 만화다울 수 있는지, 순정 만화가 얼마나 에스에프 같은지 보여준다. 이 원작인 순정 만화를 읽으신 분 계실까요? 그 후기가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이중 재밌게 읽은 책은 그 만화를 찾아서 읽으면 행복이 배가 되겠죠? 행복해! 그리고 소개할 마지막 책, 라이프 임파서블, 매트 헤이그. 일전에 그 편집자분께서 제가 진짜로 좋아할 제 취향의 책이다 해서 함께 보내주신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할머니에게 가장 원하지 않는 능력이 생겼다. 아들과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 칠십이 세 은퇴한 수학교사 그레이스가 주인공인데 옛 친구의 유산을 물려받기 위해 어느 섬에 도착합니다. 그때 어, 예상치 못한 신비로운 빛의 전설과 조우하는데, 그러니까 판타지 요소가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소설 같아요. 베네딕트 컴버배치 배우님께서 리뷰하셨습니다. <laughs> 천 퍼센트 제 취향일 것 같아요. 할머니인데 신비로운 힘이 생겼어. 네, 여러분, 이렇게 서평 이벤트로 신청한 책들, 제가 골라서 받은 책 선물들, 그리고 광고도서 보내주실 때 분명 제 취향일 것 같다 고심하여 보내주신 책들을 여러분과 함께 구경해 보았습니다. 네, 제 취향 맞는 것 같고요. <laughs> 즐겁게 읽어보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 제 후기가 궁금한 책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 책 먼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또 읽은 책들 있으면 알려주시고요. 또 순정 만화 <laughs> 그 원작 읽으신 분의 후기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책을 드렸으니 그만큼 책을 내보내기 위해 제가 그간 읽은 책들 여러분께 이벤트로 나눔하려 합니다. 우선 일! 제가 가장 최근에 소개했던 오컬트 소설 드리버, 그리고 빈 페이지의 모든 책 일전에 읽었던 영상 기억하세요? 그때 제 베스트가 바로 악어의 눈물이었어요. 이 책이 도자기를 만드는 가문에 새롭게 들어온 며느리가 그 시어머니와 다투면서 서로 의심하고 복수하는 그런 이야기인데 반전이 꽤 즐거웠던 책이고요. 마지막으로 슈뢰딩거의 소녀. 이거는 아주 옛날 제가 일일책으로 소개했던 에스에프 소설집이에요. 제일 기억에 남는 단편은 육십 세였나? 그 나이가 되면은 인구 조절을 위해서 무조건 죽어야 하는 미래 배경이에요. 그리고 주인공이 오십구 세인데 전문 킬러입니다. 너무나 진짜 신박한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 즐겁게 읽고 소개했던 책입니다. 그렇게 일 번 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번 다정한 세계를 위한 공부. 이 책을 읽고 여러분과 다정함에 대해 이야기 나눴었죠. 다음으로 어쩌다 세계문학. 이 책은 다양한 세계문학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진짜 웃기게 알려주는 만화책이에요, 여러분. 세계문학을 아직 도전하지 못하셨거나 또는 이미 좋아하시는 분들 관계없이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산북스의 당신의 저녁에 클래식이 있다면 좋겠습니다. 요건 내돈내산인데 저번 이만 명 이벤트 할 때 이 책 한 부를 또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전 이미 있어서 한 부를 드립니다. 그리고 따로 소장한 한 부는 지님께서 제주 오자마자 읽겠다 하시더라고요. 웃긴 클래식 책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번, 마지막으로 삼 번. 이 책은 쭉 소장할까 하다가 아시다시피 제가 그렇게 재독하는 스타일은 아니고 또 꿈꾸고 있는 책 빌려주는 미니 도서관 겸 중고서점 겸 카페를 언제 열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근데 그때 이 책들이 또 있었으면 좋겠는 마음도 있긴 한데 근데 그래도 아주 깨끗한 이 시점에 누군가 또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랑하는 정보라 작가님의 책 세 권, 너의 유토피아, 저주토끼, 지구 생물체는 항복하라 드립니다. 그렇게 정보라 작가님의 책 삼 번. 참고로 여러분, 제가 읽은 책들은 다 flag가 붙여져 있는데 그대로 나갑니다. 그냥 다 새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튼 세월이 입혀지기 전 여러분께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원하는 책 번호 남겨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책하울, 책수다 나눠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여러분.